예, 반갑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자, 승진시험 대비 다중이용업소법이죠. 담당하게 될 권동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영남대학교 법정대학 행정학과를 졸업하고 자, 대학원에서는 행정관리를 전공했습니다. 지금 현재 캠퍼스에서는 다중이용업소법 및 소방기본법 이걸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같이 이제 수업하게 될 캠퍼스 교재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교재의 구성은 총 다섯 부분으로 되어 있죠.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단원별 기본 내용을 자, 정리하고 있습니다. 단원별 기본 내용을 자, 법령을 체계적으로 해서 우리가 기본 이론을 보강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용을 자, 요약했고, 자, 그 다음에 단원별 자, 내용이 끝나면 단원별로 핵심 요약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쪽에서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그야말로 핵심만 간추려, 간추려 정리한 부분입니다. 이 내용은 앞에서 했던 내용을 다시 우리가 정리할 수 있고, 아니면 뭐 시험 임박에서 이 핵심 내용만 가지고 우리가 바로 내용을 뭐 정리할 수도 충분히 될 만큼 자, 기본 내용을 잘 간추렸습니다. 그리고 적중 오엑스 문제가 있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바로 기본 실력을 점검하기 위해서 오엑스 문제, 간단한 문제로 단원별로 구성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적중 예상 문제 있죠. 자, 기본 내용을 우리가 이해하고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객관식 문제 연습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객관식 문제 연습, 여기서는 주로 예상 문제, 그리고 뒤쪽 부분은 주로 기출 문제 위주로 해서 쭉 자, 구성이 됐습니다. 해마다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것은 제일 단원별로 마지막 부분으로 최근 문제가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자, 조문 정리를 하고 있죠. 자, 조문 정리는 자, 다중이용업소법, 법률과 여기에 관련되는 시행령, 법 조문 위주로 해서 일 조, 이 조, 삼 조 이렇게 해서 여기에 관련되는 시행령, 시행규칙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령 내용 자체, 조문 내용 자체만 정리해도 뭐 충분히 뭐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교재 내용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자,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다섯 번 정도 반복해서 이렇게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다섯 번 반복하면서 아마 저절로 자연스러운 학습이 가능하게 될 겁니다. 그럼 강의 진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강의는 제일 먼저 나오는 기본 내용이죠. 요 부분을 여러분 같이 정리하고, 그리고 단원별 적중 오엑스 문제 요까지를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 각자 풀면 되겠죠. 자, 한 강좌당 사십오 분 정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에서 이십이 강, 총 스물두 강 정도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령 개정 내용은 상당히 중요하죠.
자, 강의 진행 도중에 법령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쨌든 최근 일월 십오일까지 개정된 내용을 모두 반영했습니다. 그런데 시험이 보통 하반기죠. 구월, 시월에 있을 때, 자, 승진 시험에서는 개정된 법령이 있다면 그에 바로 시험 문제에 반영됩니다. 그래서 법령 개정 사항을 주의해야 되겠죠. 그래서 강의 진행 도중에 만약 바뀌면 그때 언급할 것이고, 강의 끝난 후 개정 내용이 있다면 그 내용은 나중에 따로 정리해서 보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작년도죠. 다중이용업소법 기출문제를 개괄적으로 보겠습니다. 총 열한 문제 정도를 이제 복원했는데, 이 중에서 총칙 부분은 자, 실내 장시물에 해당 개념이죠. 다음 중 실내 장시물의 개념에 해당되는 것끼리 연결된 것은, 그래서 실내 장시물인 것, 아닌 것, 아닌 것 했을 때 가우류, 너비 십 센티미터 이때 이하의 반자 둘림되죠. 그리고 건축물에 있어서 내부 마감재로 이런 것들은 실내 장시물이 아니죠. 자, 그런 면에서 그걸 가려내는 문제였습니다. 제이 장은 안전관리 기본계획이죠. 다중이용업소 안전관리 기본계획으로 이것은 안전관리 집행계획은 소방본부장이 수, 자, 수립합니다. 기본계획은 소방청장이 수립하죠. 이 둘 상대적으로서 안전관리 집행계획의 내용이 아닌 것 해서 바로 기본계획 내용과 구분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가장 전형적 문제죠. 제삼 장은 허가관청의 통보에 관한 부분으로, 여기서는 안전교육, 자, 이 강사 자격 요건에 관한 부분, 다중업소 설치, 자, 되는 소방시설이 아닌 것. 다중업소에 설치되는 소방시설은 우리가 소방시설법에 나오는 소방시설 중에서 극히 일부분에 대해서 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근데 옥내 소화전 설비, 옥외 소화전 설비 이런 것은 설치되지 않죠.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가 설치됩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 설비는 설치되지 않습니다. 아닌 것에서, 자, 작년 문제에서 옥내 소화전 설비에서 나온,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비상구 설치의 공통 기준에 관한 부분, 그 다음에 피난 안내 양, <coughs> 영상물이죠. 상영 대상이 아닌 것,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 장은 화재배상 책임보험에 관한 부분이죠. 보험 금액에 관한 부분이 지금까지 나온 적이 거의 없었는데, 자, 보험 금액에 대해서 이때 사망의 경우, 부상의 경우, 자, 후, 후유장애의 경우 이런 식으로 나눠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오 장이죠. 안전관리를 위한 기반 조성입니다. 이 부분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죠. 화재위험평가 대행자 행정처분에 관한 부분으로 당연 취소 사유. 당연 이때 여기서 우리가 바로 행정처분에서 자, 대행자 등록 취소 사유 이 부분을 찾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법령 위반 업소 공개에 관한 부분, 그 다음에 안전관리 의수업소 공표 절차에 관한 부분 나왔습니다. 그리고 육, 자, 육 장이죠. 보호책임의 벌칙에 관한 부분으로 과태료 부분하고 이행강제금을 구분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 이때 우리가 바로 과태료, 여기에 비해서 이행강제금은 무엇을 전제하냐? 뭔가 조치명령을 전제합니다. 조치명령을 전제해서 조치명령을 제시하고 먼저 자 발하고, 자 이것을 이행하지 않을 때 여기에 대해서 이행강제금 천만 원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이 부분이 조치명령 전제 없는 과태료와 구분하는 문제죠. 다음 중 성격이 다른 것은, 그래서 세 가지는 과태료 부과 처분에 관한 부분이고 하나는 이행강제금에 관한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 문제도 객관 전체적으로 보면 평이한 문제 위주로 나왔었죠. 자, 원래 학습 방향에 대한 부분 보겠습니다. 자, 시험에서는 우리가 항상 중요한 것이 문제 하나하나 내용을 보면 상당히 쉬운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실수를 덜 하는가, 중요한 것은 고득점입니다. 그래서 다중이용업소법에서는 한 문제로 틀려서는 안 됩니다. 열 문제, 뭐 보통 열한 문제, 열두 문제 이렇게 나오죠. 또는 많이 나올 때 뭐 보통 열두 문제까지 나옵니다. 보통 열한 문제, 열두 문제 나왔을 때 최소한 열한 문제, 열두 문제 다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한 문제로 실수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고득점 전략으로 뭐, <clears throat> 자, 기본에 충실해야 되죠. 자, 기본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이해할 것은 이해해야 되고 외워줄 부분은 또 외워줘야 됩니다. 암기사항은 암기해야 되죠. 모두 암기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공부해서는 우리가 바로 오래 가지 못합니다. 자, 일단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암기할 부분만 암기하는 그런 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객관식 문제 연습이 중요하죠. 자, 기본 내용을 잘 정리하더라도 객관식 문제 연습 없으면 이때 실제 우리가 시험 문제 나왔을 때 함정 문제를 가려내지 못합니다. 객관식 문제 연습을 통해서 문장 하나하나를 비교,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다 명료해야 되겠죠. 객관식 문제 연습 후에 다시 기본 내용을 보게 되면 훨씬 자, 이해가 쉽고 체계적으로 아마 정리되면 느낄 겁니다. 그래서 기본 실력을 점검하고 문장 하나에, 하나에 대한 비교 분석을 통해서 문제에 대한 연습, 함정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피할 수 있도록 자, 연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반복적 학습이죠. 기본 내용이든 그리고 객관식 문제든 중요한 것은 여러 번 반복해서 내용을 정리해야 됩니다. 자, 실력은 하루아침에 오르지 않습니다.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Practice makes perfect라는 말이 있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 잘하게 됩니다. 계속 하면서 잘할 때까지 내용을 반복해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 직전 법령 개정사항은 상당히 유의를 해야 됩니다. 시험 치기 한 달 전 또는 보름 전 최근에 개정 법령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 개정 법령이 있다면 반드시 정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직전에 법령 개정사항 이분은 소홀히 하면 곤란해집니다. 항상 최근에 <clears throat> 자, 문제, 기출문제를 보면 법이 개정되고 한 일 개월 후에 시험 쳤다. 그런 경우도 개정된 법령을 반영해서 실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시험 치기 직전에도 자, 이 부분이 자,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이걸 가지고 뭔가 법령 개정사항이 있다면 그 내용을 반드시 이때 우리가 홈페이지라든가 이런 것이 올려서 여러 학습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다중이용업소법을 어떻게 강의 진행할지 자, 기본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조금 쉬었다가 자, 일 강 강의부터 들어가겠습니다.